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지금 이 연두색, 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문제인데 이 부분의 문제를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우리가 지금 무슨 단원을 하고 있냐면은 도형의 닮음 단원을 하고 있어요. 그 말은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도형의 닮음은 닮음 비도 있지만 넓이 비도 있지. 넓이 비도 있어요. 자, 넓이 비를 이용해서 얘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구하는지 자, 쌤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 우선은 큰 틀을 한번 쌤이 보여줄게요. 큰 틀. 자, 어떻게 구하냐 하면 첫 번째, 높이가 이 지금 사다리꼴이라고 했는데 이 사다리꼴의 높이가 팔 센티미터랍니다. 팔 센티미터. 자, 이 지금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하면 우선 음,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의 넓이를 빼줄 거야. 이 부분의 넓이를 빼주고 또, 어, 이 부분의 넓이도 빼줄 겁니다. 이 부분의 넓이도 빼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얘도 지금 사다리꼴이거든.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빼주면 최종적으로 남는 게 누구냐 하면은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 자, 얘의 넓이를 구해서 빼주고 얘의 넓이를 구해서 빼주고 그 다음에 얘의 넓이를 구해서 빼줄 거다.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에다가. 그럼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면, 자, 한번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자, 삼십 곱하기 얘 계산하면은 사라고 해서 백이십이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에요. 자, 그리고 일 번 부분에 이제 넓이를 이제 구해서 빼줘야 되는데 일 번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 자, 봅시다. 지금 이 E라는 점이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가 같은 일 대 일이에요. 자, G라는 점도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가 같은 일 대 일이야. 그러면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자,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음이에요. 닮은 비는 바로 일 대 이입니다. 자, 닮은 비가 일 대 이라는 말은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는 일 대 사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자, 넓이 비는 일 대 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 넓이는 그러면 얼마냐 하면, 이 넓이는 얼마냐 하면 사다리꼴의 넓이가 백이십이라고 했잖아요. 백이십. 자, 이 백이십을, 백이십을 이렇게 잘라서 사다리꼴을, 사다리꼴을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을 자, 이렇게 위아래를 돌려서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십이가 되고, 십이가 되고 높이는 이 높이하고 똑같은 팔 센티미터가 돼요. 그러면은 이 부분의 넓이는 십이 곱하기 높이 팔 나누기 이를 하면은 바로 사십팔이 됩니다. 사십팔. 자, 사십팔의 넓이를 일 대 사라고 하면은 이 부분의 넓이가 일이고 일 대 전체가 사니까 이 부분의 넓이는 일 대 삼이 돼. 그러면 이 부분은 사십팔 곱하기 얘, 얘는 사십팔 곱하기 사분의 삼을 하면은 바로 이 부분의 넓이가 나와요. 자, 약분해주고 십이 곱하면 삼십육이 되겠지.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는 바로 삼십육이 됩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에 지금 선분 비디의 중점이 있고 G에 선분 비씨의 중점이 F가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자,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 지금 삼각형 지비에프와 삼각형 디비에프도, 디비에프도 닮은 비는 일 대 이고 넓이 비는 일 대 삼이 되는데, 그러면, 아, 일 대 사가 되지, 일 대 사. 그럼 이 부분의 넓이가 일이 되고 이쪽 부분의 넓이가 바로 삼이 됩니다. 이쪽 부분의 넓이가 삼이 돼요. 그러면은 이 부분의, 그러니까 삼각형, 자, 디비씨의 넓이는, 디비씨의 넓이는, 자, 밑변이 열여덟이고, 자, 쌤이 한번 계산해 볼게. 십팔 곱하기 높이 팔 나누기 이를 하면, 자, 얘가 사가 돼서 칠십이가 되네. 자, 칠십이에다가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면은 십팔이 되는데, 바로 얘의 넓이가 십팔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십팔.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이 평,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면, 이 세 번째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면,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 아랫변, 윗변, 윗변이 육이고 아랫변이 구니까 자, 육 더하기 구 곱하기 높이 팔 나누기 이를 하면 얘하고 얘 약분해 나눠서 사가 되고 얘 계산하면 십오가 되니까 육십이 됩니다. 육십. 자, 육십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는, 전체 사다리꼴 넓이는 백이십이고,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삼십육, 이 부분의 넓이는 십팔, 이 부분의 넓이는 육십이니까 얘들을 다 빼주면 되겠지. 자, 얘들 일단 더해볼게. 얘들을 더하면은, 얘들 두 개 더하면은 오십사가 되고, 오십사. 얘하고 얘 더하면은 백십사가 되니까, 백십사가 되니까, 자, 최종 답은 백이십 빼기 백십사는 육 제곱센티미터가 바로 정답입니다.